번 보도록 할게요. 삼십사 번은 한마디로 얘들아, 이런 거야. 우리가 서울대생 하면은 공부 엄청 잘하지. 근데 서울대생한테 우리가 공부를 배운다고 했을 때 막상 서울대생은 뭘 이해 못할 수도 있어? 내가 이걸 왜 모르는지 이해 못할 수도 있어. 한마디로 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입장이 아니라 학생들의 입장에서 학습을 살펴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지식의 저주라는 게 바로 뭐냐면 얘들아, 사람은 기술 습득 후에는요, 선생님이 영어를 좀 잘하고 났어. 어, 이제 영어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 라고 하면 습득 후에는 내가 이걸 배웠을 때 얼마나 어려웠는지 내지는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 기간을 과소평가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뭐가 필요하다? 학생들의 눈으로 학습 과정을 어, 봐야 한다라는 거야. 보도록 할게요. 한 분야의 전문가가 초보자를 입문시킬 때 종종 어려움을 겪는데 예를 들어 휴대전화기 전문가들은 사용법 습득 기간을 초보자보다 더 부정확하게 판단했다라는 거야. 얘들아, 선생님이 휴대폰 엄청 잘 사용하는 전문가야. 너무 잘 사용하는 전문가고 윤채가 이번에 처음으로 휴대폰을 사용하는 사람이라고 칩시다. 예스가 그래서 선생님이 윤채한테 휴대폰 이렇게 사용하는 거야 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초보자를 그래서 휴대폰 사용법에 그런 분야로 입문을 시킬 때 너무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거야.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선생님은 전문가죠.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윤채의 습득 기간을 굉장히 짧게 잡은 거야. 아, 이거 뭐 그냥 한 시간이면 되지 않나? 그러니까 훨씬 더 부정확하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것을 뭐라고 그런다? 지식의 저주라고 부르는데 지식의 저주라는 건 뭐? 사람이 기술 습득 후에는 그 기술의 습득의 어려움과 걸린 시간을 과소평가함으로 우리는 학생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다는 학생들의 눈을 통해서 학습 과정을 봐야 한다라는 거야. 단순하게 아, 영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아니라 이 친구가 어디에서 어려움을 겪는지 학생들의 과정을 눈을 통해서 그 학습 과정을 봐야 한다라는 거야. 되었을까요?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한 분야의 전문가가 그 분야로 초보자를 입문시킬 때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휴대전화기를 사용하는데 능숙한 사람들이 처음 휴대전화기를 사용하는 법을 배우는 것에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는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윤채가 얼마나 요거 핸드폰 사용법 배우는데 얼마나 오래 걸릴까? 선생님은 한 시간 정도야 라고 판단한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이때 초보 휴대전화기 사용자보다 놀랍도록 덜 정확하다는 것을 알아냈다라는 거야. 뭐에 있어서 덜 정확한 거야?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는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덜 정확했다라는 거야. 왜? 나는 너무 짧게 기간을 잡았기 때문에요. 전문가는 한 과업이 초보자에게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해서 무감각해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전문가 입장에서는 이 일이 너무 쉽지. 그러니까 초보자 입장에서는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무감각해진다라는 거야. 초보자 입장을 과- 초보자 입장을 고려하지 못하기 때문에요. 현재 됐을까요? 이걸 우리는 지식의 저주라고 부른다라는 거야.
우리가 기술을 습득했을 때 그 이후에 기술의 어려움의 정도를 과소평가한다라는 거야. 심지어 자신들이 이전 기간에 그 기술을 습득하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를 과소평가했다라는 거죠. 내가 자전거 탈, 탈 때는 선생님 이제 자전거 배우는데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 선생님 이 년 걸렸어. 두발 자전거 배우는데. 이 년 동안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해서 했는데 지금 이제 자전거 가르치면은 어, 한 두 시간은 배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이해되었을까요? 그거를 내가 까먹는다라는 거야. 즉 전문가가 자신이 학습한 것이 얼마나 어려운, 어려웠는지는, 어려웠는지를 잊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이거 체크할게요. 전문가가 자신이 학습한 것을 얼마나 어려웠는지를 본인들이 까먹어요. 그 사실을 너가 안다면 이렇게 된 거야. 이해되었을까요? 그 사실을 네가 안다면 우리 학습 과정을 학생들의 눈을 통해서 바라봐야 한다라는 거야. 이렇게 체크해 줄게요. 넘어가서 볼게요. 음. 넘어와서 보면은 음. 무슨 내용이다, 얘들아? 우리는 전문가 입장이 아니라 학생들의 입장에서 학습 과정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왜? 전문가는 그걸 너무 과소평가하기 때문에요. A number of는 많은이죠. 많은 연구들은요, 보여주었습니다. 의주동, 어떻게 전문가가, 그 분야의 전문가가 경험하는지요. 무엇을 어려움을 경험한다라는 거야. 뭐 할 때 전문가가, 그래서 they가 온 거고 expert예요. 전문가가 접속사 생, 남겨뒀고 같은 주어 생략, 동사원형의 ing. 전문가가 누구를, 새롭게 온 사람을 뭐 그 전문가 분야로 그 전문가 분야로 입문시킬 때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거야. 이거 왜 못해? 이런 느낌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요. 진짜로 실제, genuine은 실제예요. 실제 교육 현장에서 이 사람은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얘들아, 여기서 expert 형용사예요. 이걸 까먹으면 안 돼. 뭐뭐에 능숙한이라는 형용사고요. 주격 플러스 비동사 생략된 거 여기 표시 하나만 해볼게요. 주격 플러스 비동사 생략된 거. 음. 즉 한마디로 모바일 폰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능숙한 전문가들은 훨씬 덜 정확했다라는 거야. 누구보다? 초보 핸드폰 사용자들보다는 훨씬 덜 정확했다라는 거야. 뭐 하는 데 있어서? 판단하는 데 있어서요. 무엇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오래, 가주어예요. 그것이 사람들한테 걸리는지요. 배우는데 무엇을, 핸드폰을 사용하는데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는지를 판단하는데 덜 정확했어요. 왜? 전문가 입장에서는 핸드폰 사용하는 거 너무 쉽기 때문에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전문가들은 그래서 뭐 해줄 수 있다, 얘들아? insensitive, 무감각해질 수 있다라는 거야. 얼마나 그 일이 어려운지요. 누구에게? 초보자들에게요.
그리고 이것은요, 동격의 컴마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이것은 이 효과다라는 건데 뭐라고 칭해지는 효과냐면요, 지식의 저주다라고 칭해지는 효과다라는 거야. 여기에서 뭐 referred 앞에 주격 플러스 비동사 생략됐다라는 거죠. referred to as 앞에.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음. 그래서요, 이 사람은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요. 사람들이요, 얘들아, 뭐 했을 때? 이런 기술을 습득하고 났을 때요. 지금 뭐야? 기술을 습득하고 나면 유사한 전문가인 상태가 되는 거죠. 유사한 전문가의 상태가 됐을 때 그들은 과소평가하기 시작했다고요. 뭐? 그 기술의 어려움의 정도를 과소평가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을까? 내가 이제 잘하니까 이제부터는 별로 안 어렵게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그녀의 참가자들은 심지어 과소평가했다라는 거야. 얼마나 더 오래 걸렸는지요. 그들 스스로 습득하는데요. 무엇을? 그 기술을 이전에 습득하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를 과소평가했다라는 거야. 과거보다 더 과거기 때문에 had 피피 와줘야 된다라는 거야. 과거, 과거평가했습니다. 얼마나 더 과거에 시간이 오래 소요되었는지를 더 과거기 때문에 had 피피가 왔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사진 이해됐어요? 응. 선생님이 이 그림 헷갈릴까봐 여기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그려놓은 거예요. 응. 분사구문이고요. 우리가 안다면, 접속사 생략, 같은 주어 생략. 우리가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안다면 이란 뜻이야, 얘들아. 우리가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안다면, 얘들아, 전문가가요, 까먹는다고요. 뭘 까먹어? 얼마나 어려웠는지를요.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데 진주어의 의미상의 주어 왔다라는 거야. 전문, 전문가들에게 있어서 배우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는지를 전문가들은 까먹는다고요. 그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우리가 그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필요성인데 어떤 필요성이 되는 거야? 학습 과정을 학생들의 눈으로 볼 필요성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야. 뭐 하기보단 얘들아, 근거 없는 추정을 하기보다는요. 어떻게 학생들이 학습을 해야 하는지, 즉 전문가의 눈의 입장에서 보기보다는 지금 뭐 학생들의 눈을 통해서 학습을 해야 한다라는 거야. 이해되었을까요? 여기서 assumption은 추정인데 근거 없는 추정이다, 이렇게 같이 가주면 될 것 같아.